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호호티비 데니.
미니.
제니입니다.
오늘은 저희가 고등학생 때 기억을 떠올려 남고, 여고, 남녀공학이 어떤 장단점이 있는지 말해보려고 합니다.
단 저희의 경험을 바탕으로 하는 말이니까 그냥 학창시절 추억하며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남녀공학을 나왔거든요. 근데 제가 여중을 다니다 남녀공학을 간 거라 그 남고에 대한 환상이 좀 있는데, 차은우 같은 선배가 농구장에서 농구를 하고 윤두준 같은 오빠가 축구장에서 축구를 하다 알죠?
축구해?
막 너무 더워서 위에를 벗는데 뭐
음.
저 같은 사람들도 이제 그렇게 충분히 돈 벌고 축구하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약간 오히려 이제 남고에 있으니까 냄새가 너무 심해가지고 이제 축구하고 들어오면 그런 냄새들이 너무 싫어서 이제 네, 그래서 여고에 대한 환상이 있었어요.
그런 거? 땀 냄새?
그 샴푸 냄새라든지
<laughs>
어.
아니면 뭐 향수, 화장품 냄새, 그게 땀 냄새보다 훨씬 좋지 않을까.
향수 냄새.
향수 냄새 안 나는데? 냄새나 그냥.
<laughs> 남고에서 체육 시간에 이제 너무 더우면 팬티만 입고 있기도 한다.
아, 체육 끝나고 수업 들어왔을 때 이제 그것도 이제 선생님 따라 다른데 여자 선생님들 앞에서는 그렇게 대놓고 막 그러진 않고 그냥 살짝 쿵 이렇게 <laughs> 이제 선생님한테 보여드리진 않는데 저희끼리 이렇게 드러내고 있는 그런 느낌인 거죠.
체육 끝나고. 아, 그냥. <laughs> 그게 뭐죠? 살짝 그게 뭐죠?
저는 오히려 남녀공학에 대한 환상이 있었거든. 얼마 전에 캐싱부스를 봤는데 그런 남자친구가 있으면
약간 에이틴의 그런 상상을
맞아요.
맞아, 맞아. 저도 에이틴 고등학교 때 보면서 와, 가슴이 설레가지고.
가슴이 설렜어요?
아,
저도 여중을 다니다 고등학교를 남녀공학으로 간 거라 약간 환상이 많았거든요. 그거는 그저 드라마일 뿐입니다.
구독, 좋아요, 호호티비.
남고 여고 단점이 이제 동성밖에 없으니까 밖에 여자들
그치.
어,
지나가면은 막 와 이러고 약간 젊고 이쁜
와우.
어,
선생님이 자기 담임 맡았다. 제가 1학년 때 그랬거든요.
어.
애들이 처음부터 미쳐요. 막 와!
그 정도라고?
박수치고 막.
우리 학교가 남고랑 진짜 붙어 있었거든요. 그래서 하교 시간에랑 막 남자들이 창문 열고 와!
<laughs>
근데 저희는 진짜 체육 시간마다 약간 옷 다 탈의실 가서 갈아입어야 되고 약간 화장실 가서 갈아입어야 되고 그랬어요.
불편하겠다. 그래도 남녀공학은 장점이 더 많지 않아요? 약간 연애라든지.
근데 저희는 남녀공학은 약간 너무 3년 내내 같은 반인 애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거의 가족이에요. 서로 여자 남자로 안 봐요.
대박.
그게 겨.
배가 불렀어.
아니, 진짜예요. 이건 진짜 싫어해요.
저는 그래도 그때 완전히 제 꿈이 약간, 아니, 꿈이 아니라.
달콤한 꿈을 꾸었습니다.
저는 다시 돌아가면 그래도 남고를 고를 것 같습니다.
여고 아니고요? 다시 태어나면 여고? 여고 가고 싶은 거 아니에요? 그냥 이 상태로 여고.
그것도 나쁘지 않네요. <laughs> 저 혼자만 너무 좋은데요.
<laughs> 네, 나쁘지 않다. <laughs> 언니는요?
저는 다시 돌아가면 남녀공학 설레보고 싶어요.
그런 로망을 이루고 싶어서?
네, 네.
영화의 주인공이 되고 싶다.
네. <laughs>
저도 다시 돌아가도 공학 갈 것 같아요. 여중도 너무 편하긴 했지만 그래도 약간 긴장하면서 다니고 뭐 약간의 썸씽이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공학을.
맞아. 그 나이 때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
그쵸.
자, 오늘 저희가 이렇게 여고, 남고, 남녀공학에 대해 이야기해봤는데 다들 공감 가는 부분 있으셨나요?
오늘 저희 썰 들으면서 학창시절 다들 추억해보면서 좋은 시간 가졌으면 좋겠어요.
또 고등학생이신 분들은 지나고 나면 다 추억이니까 지금을 즐기면서 사세요. 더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올게요. 그럼 안녕!
안녕!